오늘은 작년에 입주한 부산 신축 아파트를 모두 알려드리면서 십이월 일일 현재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이미 입주가 끝났지만 여전히 빈집으로 남아있는 곳이 있을 만큼 분양가가 높았던 단지들은 상황이 아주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부산의 입주 물량은 약 일만 칠천 세대로 적정 수요량만큼의 물량이 입주 중입니다. 그러나 수년간 이어져 오던 과잉 공급으로 신축 물량들이 쌓여있고 잔금 납부가 어려운 일부 단지에서 마피 매물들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당장 입주를 앞두고 있는 단지들은 잔금이 급한 매물들 중 손해를 보더라도 처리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인 물건들도 종종 나오면서 시세 하락한 곳도 있었습니다. 시세가 점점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는 단지들이 많았고 잔금 미납으로 고액의 연체료를 감당하지 못하는 세대들이 늘어나면서 심각한 위기에 빠진 집주인들이 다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부산의 이천이십사 년 입주 아파트 스물두 개 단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연산포레 서희스타힐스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부터 입주하였습니다. 최초 이십사 년 일월 입주 예정이었으나 다소 공사기간이 늘어나면서 팔월부터 입주 시작하였습니다. 청약 당시 평균 청약 경쟁률 백십오 대 일을 기록했던 팔십사 에이 타입의 경우도 현재 입주를 앞둔 매물들이 마피에 나오고 있는데 청약 당시와 사뭇 달라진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대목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삼천이백사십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삼천이백사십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삼천이백사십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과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이 동 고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사천칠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오백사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천이백사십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청약 당시 평균 청약 경쟁률 백십오 대 일을 기록했던 팔십사 에이 타입의 경우도 현재 입주를 앞둔 매물들이 무피 수준에 다수 나와 있습니다. 청약 당시와 사뭇 달라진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대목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래구 안락동에 위치한 안락스위첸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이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육백육십만 원, 십일월 육백육십만 원, 십이월 육백육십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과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일 동 팔 층 남서향 팔십사 에이 타입 매물이 오억 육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오억 삼천삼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삼백십만 원이므로 분양가 대비 육백육십만 원가량 높은 수준의 매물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범천동에 위치한 부산 범천 이십일 블럭 엘에이치 센트럴힐입니다. 세대수는 사백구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입니다.
분양 당시 준공 계획은 이십사 년 이월이었으나 일 년 이상 입주가 연기되면서 전매 제한 삼 년이 풀리게 되었고 현재 매물들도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단지는 이십오 년 입주 예정 단지에 포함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에코델타 호반서밋 스마트시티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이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입주 시점에 마피 매물도 나왔으나 현재는 분양가보다 오천만 원 이상 높은 수준의 매물만 남아 있습니다. 호가 자체는 상당히 상승하였지만 실제 거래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아시아드 삼정그린코아더시티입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칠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입니다. 사실 세대수가 백 세대도 안 되어 아파트라고 하기도 애매한 단지입니다. 또한 오피스텔 세대수가 더 많은 곳이며 분양가도 높다는 인식이 많아 입주 시기가 다가올수록 마피 수준이 커지고 있었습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팔천구백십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팔천구백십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팔천구백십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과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일동 고층 육십팔 타입 남향 매물이 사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오억 천백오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칠백육십만 원으로 마피 팔천구백십만 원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북구 덕천동에 위치한 신화하니엘 에비뉴일입니다. 세대수는 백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입니다. 대규모 미분양 상태로 추가적인 할인 분양이나 시세 하락의 가능성이 매우 큰 단지입니다. 여전히 많은 세대가 미분양으로 남아 있습니다. 미분양 물량 계약 시 최대 오천만 원의 계약 축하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사직 하늘채 리센티아입니다. 세대수는 육백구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입니다. 현재 조합원 매물들만 나와 있는데 백육 동 저층 팔십사 비 타입 동향 매물이 칠억 삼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일반 분양가와 비교하면 약 구천만 원 높은 수준의 매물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초읍동에 위치한 초읍 하늘채 포레스원입니다. 세대수는 칠백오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입니다. 높은 프리미엄을 형성하다가 현재 조합원 매물들만 나와 있습니다. 현재 백칠 동 고층 오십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오억 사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 포함하여 최초 분양가는 사억 원 수준으로 원 분양가 대비 약 일억 사천만 원 높은 수준의 호가를 형성 중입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대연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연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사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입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만 간단히 살펴보면 오십구 타입은 사억 오천육백만 원에서 사억 칠천만 원까지이며 칠십사 타입은 오억 천삼백칠십구만 원에서 육억 삼백오십만 원까지이며 팔십사 타입은 육억 오천팔백사십삼만 원에서 육억 칠천백팔십칠만 원까지입니다. 추가로 발코니 확장비는 오십구 타입은 천육백오십구만 원, 칠십사 에이 타입은 천팔백구십삼만 원, 칠십사 비 타입은 천구백팔십팔만 원, 팔십사 비 타입은 이천백오만 원입니다. 백삼 동 고층 칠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칠억 사천만 원에 나와 있는데 분양가 오억 칠천팔십팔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팔백구십삼만 원으로 원분양가 대비 일억 오천만 원가량 높은 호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드파인 센텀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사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입니다. 센텀 아스트룸 에스케이뷰에서 드파인 센텀으로 아파트명이 변경되었습니다. 실제 거래된 내역들도 양도세 매수자 부담 조건으로 프리미엄은 더 높은 거래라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팔십사 에이 타입 고층 남서향 매물이 팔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와 비교해보면 약 이억 원 높은 호가의 매물입니다. 열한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거제 미소지움 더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백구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천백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천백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과 십일월 대비 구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일 동 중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육억 팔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육억 칠천구백삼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백오십만 원으로 원분양가 대비 약 이천만 원 낮은 수준의 매물입니다. 해당 매물 외에도 조합원 보류지 매물들이 분양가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입주를 시작한 지 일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빈집으로 남은 세대가 일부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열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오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입니다. 에코델타시티 한양수자인에서 에코델타 스마트시티 수자인으로 단지명이 변경되었습니다. 대형 평형으로만 구성된 단지로 급매물들이 거래되면서 시세가 큰 폭으로 상승하였습니다. 현재 백칠 타입 매물이 칠억 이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보다 이억 원가량 높은 프리미엄의 매물이 있습니다.
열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경동리인뷰이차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삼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유월입니다. 이십삼 년 칠월에 후분양으로 일, 이 순위에서 오백이십 세대 모집에 이천이백구십일 명이 접수하며 사 대 일이 넘는 전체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엘씨티를 넘어서는 부산 역대 이 위의 분양가로 분양을 하였는데 당시 분위기상으로 생각보다 높은 경쟁률을 보인 이유는 고층이 뽑히면 프리미엄을 받고 팔기 위한 청약 신청이 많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바다 조망이 나오는 고층마저 높은 분양가를 산정하여 십억 원에 이르는 매매가를 감당해낼 수 있는 세대가 많지 않은 모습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칠천이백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칠천이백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팔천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과 십일월 대비 팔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이백이 동 삼십삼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마피 팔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십억 칠백만 원입니다. 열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역 푸르지오 더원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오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구천오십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사천육백오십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구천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 대비 오십만 원 상승, 십일월 대비 사천삼백오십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이십삼 년 상반기 후분양을 진행하여 일 년 뒤인 이십사 년 바로 입주를 진행하였습니다. 좋지 않던 부동산 시장 분위기로 인하여 입주 시점에 마피 매물들이 쏟아졌으나 현재는 모든 마피 매물들이 정리되고 분양가보다 높은 가격의 매물만 남았습니다. 층별로 분양가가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백일 동 삼십팔 층 남서향 칠십사 타입 매물이 분양가 팔억 칠천육백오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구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칠억 팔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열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래미안 포레스티지입니다. 세대수는 사천사십삼 세대의 초대형 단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이억 오천만 원, 십일월 이억 칠천만 원, 십이월 이억 칠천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 대비 이천만 원 상승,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사 동 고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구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원분양가와 비교하면 이억 칠천만 원가량 높은 수준의 호가입니다. 사천 세대가 넘는 초대형 단지로 청약 당시부터 엄청난 관심을 끌었으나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는데 여전히 매수자를 찾지 못한 매물이 분양가 그대로 판매되기도 했으나 현재는 급매물들이 사라지면서 분양가보다 일억 원 이상 높은 시세를 형성 중에 있습니다.
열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사하구 신평동에 위치한 중앙하이츠 더힐 신평역입니다. 세대수는 백팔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입니다. 대규모 미분양 단지로 준공 후 대규모 미분양 상태입니다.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육십일 타입 분양가는 삼억 육천삼백사십만 원에서 삼억 구천삼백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는 천육백오십만 원이고 육십육 타입 분양가는 사억 오백만 원에서 사억 삼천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는 천칠백육십만 원이고 팔십사 타입 분양가는 오억 이천이백팔십만 원에서 오억 오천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는 천팔백칠십만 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오십 퍼센트 후불제로 약 이천만 원의 이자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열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사하구 장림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사하입니다. 세대수는 천육백사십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칠백칠십만 원, 십일월 칠백칠십만 원, 십이월 칠백칠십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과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이 동 칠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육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칠백삼십만 원, 프리미엄 칠백칠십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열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백양산 부암 서희스타힐스입니다. 세대수는 천이백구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삼천오백이십삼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이천칠백이십삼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이천칠백이십삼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 대비 팔백만 원 상승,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팔 동 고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구천육백십삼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구십만 원, 옵션 육백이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칠백이십삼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구천육백만 원입니다. 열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래구 낙민동에 위치한 낙민역 삼정그린 코아더시티입니다. 세대수는 백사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사천칠백사십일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사천칠백사십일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사천칠백사십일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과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일 동 칠 층 육십일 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사억 사십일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이백만 원으로 원분양가 대비 사천칠백사십일만 원 낮은 수준의 매물입니다. 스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기장군 기장읍에 위치한 쌍용 더 플래티넘 오시리아입니다. 세대수는 백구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일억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과 십일월 대비 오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삼 동 고층 팔십사 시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칠억 오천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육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스물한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사상구 괴법동에 위치한 사상보의 선시티 리버파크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칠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후분양 단지로 곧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매우 저조한 청약 경쟁률을 보이면서 대규모 미분양 상태에 놓였습니다. 현재 제공하고 있는 혜택으로는 계약금 오 퍼센트만 납부하면 되고 잔금 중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이 년간 유예시켜주고 있습니다. 또한 후분양 단지로 일반 단지의 경우 유상옵션으로 제공되던 것을 약 사천만 원 상당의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양가 자체가 실수요자들의 관심을 끌기에는 다소 비싼 편으로 보입니다. 각 타입별 최고 분양가는 오십이 타입이 삼억 삼천칠백구십만 원, 오십오 타입이 삼억 사천구백오십만 원, 칠십 타입이 사억 육천사백이십만 원, 칠십오 타입이 오억 삼십만 원에 이릅니다. 현재 최초 분양가보다 약 삼천만 원 낮은 가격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대규모 미분양 단지이므로 회사 보유분 매물들로 보입니다. 스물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사하구 다대동에 위치한 다대센텀리슈빌입니다. 세대수는 이백팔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오십구 타입으로 구성된 단지로 분양가는 삼억 중반대에 발코니 확장비 이천사백이십만 원 별도로 분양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십이 년 사월 분양하여 일, 이 순위에서 이백오십이 세대를 모집하여 백십팔 명이 접수하였습니다. 현재 광고되고 있는 매물은 없으나 미분양 물량이 다수 쌓여 있습니다. 스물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암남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송도 더 퍼스트비치입니다. 세대수는 천삼백이 세대, 입주는 이십사 년 팔월입니다. 준공은 이십사 년 팔월 되었으나 일반 분양 시기를 계속 미루다가 이십사 년 십이월이 되어서야 후분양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부산 송도 지역 주택조합 단지로 천삼백 세대에 이르지만 일반 분양은 약 이백 세대만 진행하였습니다. 침체된 부동산 시장 분위기와 상대적으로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모든 타입이 미분양되었습니다. 이미 다 지어진 후분양 단지이므로 할인 분양을 고려해야 할 만큼의 경쟁률로 보입니다.
일반 분양 매물들은 미분양으로 선착순 분양 중이고 조합원 매물들은 다수 나와 있으나 거래는 뜸한 상태입니다. 분양가보다 이억 원이나 낮은 가격의 매물도 나와 있습니다. 이상으로 부산에 이십사 년 입주하는 아파트 스물두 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상반기 입주 단지들은 급매들이 소진되면서 시세가 안정되는 모습이었으나 하반기 입주하였음에도 매물 정리가 안 된 곳들은 분양가보다 일억 원 이상 하락했지만 팔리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입주가 다가오는데 잔금을 마련하기 어려운 세대들이 일부 나오면서 시세가 하락하는 흐름이었습니다. 부산 전체 아파트 시장 거래량이 조금씩 상승하고 인기 단지의 경우 호가가 일억 원 이상 오르는 곳도 있는 영향으로 보입니다. 다만 아직도 입주한 지 수개월이 지났으나 빈집의 마피인 곳들은 일반적인 아파트라 보기 힘든 나홀로 아파트의 마피가 큰 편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십사 년 입주 아파트들은 시세 하락폭이 커 보이지는 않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 부산 입주 물량을 모두 살펴보았는데 내일은 이십오 년 부산 입주 아파트들을 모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한민국 부동산과 관련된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